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매번 같은 결과를 만들어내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것으로 무작위 오류의 정도와 관계가 있다. 아, 이게 매번 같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이 나타나지 않으면 오류가 발생한 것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무리 개념적 정의를 잘하고 조작적 정의를 잘했어도 어, 이 측정 단계에서의 신뢰도가 있으면 자료 수집 과정에서 어, 완전히 다른 부분을 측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어, 뒷부분에서 보기는 할 건데 이런 이제 그 과녁이 있다라고 하면 이 과녁의 어떤 부분이 되건 간에 아, 이렇게 일관되게 한쪽을 측정하는 것, 아, 이것을 우리가 신뢰도라고 합니다. 자, 이 신뢰도가 높은 척도를 사용해야 된다고 우리 지난 시간 어, 끊임없이 이야기했죠. 어, 그런 척도를 고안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 좀 살펴보면, 사람들에게 정보, 그러니까 문항의 질문을 물어볼 때 어, 응답자들이 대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들을 질문하도록 그, 하고 그 질문이 굉장히 명료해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연구의 개념이 있으면 그 개념과 관련된 부분들을 질문을 해야 되고 그것이 굉장히 구체적으로 질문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부분을 설명하고 있어요. 자, 이전 연구에서 이 신뢰도 계수라는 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크론바하 알파라는 어, 어, 걸로 제시를 하고 있는데, 그것들이 점 팔 이상이면 신뢰도가 굉장히 높은 척도들로 보여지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 신뢰도가 입증된 척도를 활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어, 실제로 그 척도가 아, 일반적이고 대중화돼서 알려지지 않았다면 연구를 하는 감독자가 전화로 몇몇 응답자에게 일부 정보를 확인해서 그게 제대로 측정되고 이해한 것들이 맞는 건지를 좀 확인할 필요도, 어, 어, 확인하는 것도 신뢰도를 높은, 신뢰도가 높은 그 측정 도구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자, 그 다음에 굉장히 이런 것들이 명료하고 구체적이고 또 이 조사하는 대상자들이 훈련되어져 있고 연습이 되어져 있는, 어, 어, 그런 경우 신뢰도가 낮아지는 것을 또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어, 조사 전반에 걸쳐서, 어, 그 구체적으로 척도를, 어, 명료하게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그 척도를 가지고 대상자에게 설문을 조사하는 사람들을 훈련시키고 연습시키는 과정까지, 어, 함께 다, 어, 이제 고려되어야 신뢰도가 좀 더 높게, 예, 측정될 수 있는 여지들이 높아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